주행심사 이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바깥쪽 4번 어정청, 안쪽에서는 3번 피지컬, 5번 웅진한라, 그리고 7번 서풍질주 4마리가 앞서 나왔습니다. 중위권 안쪽 6번 창포검, 바깥쪽 8번 별마로가 중위권 바깥쪽에서 전개 들어오고 있고 빠르게 7번 서풍질주와 8번 별마로가 선두권까지 치고 나섭니다. 8번 별마로, 선양호와 파발의 자마, 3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56kg, 능경 미달로 주행 지정을 받은 제신마필입니다. 7번 서풍질주, 활용특급과 열린 소방의 자마, 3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53kg, 주행심사를 불합격하고 다시 받고 있는 신마입니다. 안쪽 4번 어정청과 바깥쪽 7번 서풍질주 두 마리가 먼저 앞섭니다. 3마신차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가는 두 마리 말과 안쪽에서는 3번 피지컬, 6번 창포검과 외곽으로 8번 별마로가 4, 5위권 형성합니다. 안쪽 4번 곽석기세 어정청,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문현진 기세 3번 피지컬이 종반 선두로 7번, 3번, 7번, 6번, 4번 4마리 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